1월 4일 화요일 말씀의 실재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당신은 거듭났을 때 더 좋아질 수 없는 최고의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받았습니다. 더불어 당신은 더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의를 받았습니다. 또한 당신은 어떤 것도 누락되거나 제외된 것 없이 그분의 충만 가운데 성령을 받았습니다. 게다가 당신은 왕국 안에 있습니다. 이제 당신은 진정한 하늘의 시민입니다. 우리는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성품과 성령님을 받았고 같은 왕국 안에서 태어났으며 동일한 일정 분량의 믿음을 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의 삶과 결과에는 차이가 있습니까? 분명 이유는 다른 것에 있을 것입니다. 바로 우리 각자의 마음의 능력과 그 능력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변하려면, 즉 더 영향력 있고 효과적이며 강하고 지금과 다른 당신이 되려면 반드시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중요한 변화가 있어야 합니다. 당신이 그리스도인이 되었거나 성령을 받았다고 해서 당신의 생각이 저절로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이를 위해 노력해야 할 책임은 당신에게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읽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고방식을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할 책임을 주셨습니다. 당신은 말 그대로 말씀에 스스로를 복종시켜서 당신의 마음을 바꾸라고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져야 합니다. 어떤 그리스도인이 성경 구절을 인용한다 하더라도 그 구절들이 그의 마음에 영향을 끼치지 않았다면 그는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마음의 능력이라는 책을 쓴 이유입니다. 이 책의 목적은 오늘의 책 제목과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성장을 포함한 당신 삶에 관한 모든 것은 당신이 마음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와 많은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십시오. 말씀을 먹고 묵상하십시오. 그렇게 할 때 보장된 효과는 당신의 온 존재가 변화되는 것이며 그 결과로 당신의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 많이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성공, 탁월함, 승리, 다스림, 풍성함이 당신 일상의 특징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의를 받았습니다. 우리가 모두 동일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과 의를 받았지만 우리의 마음의 능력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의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얼마나 변화되는지에 따라서 우리는 더 영향력 있고 효과적인 삶을 살 수 있게 됩니다. 참고 성경 구절입니다. 에베소서 4장 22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이전 행실에 관하여는 너희가 속이는 것으로 가득한 욕심들에 따라 부패한 옛 사람을 벗어버릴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너희의 생각의 영 속에서 새롭게 되라. 또 너희가 하나님을 따라 의와 참된 거룩함으로 창조된 새 사람을 입을 것을 가르침을 받았으니. 아멘. 우리는 의롭고 거룩하게 된 하나님의 생명과 본성을 가진 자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에서 새롭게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은 옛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옛 사람의 사고방식을 벗어버리는 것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한 생각의 영을 우리가 장착시키는 것이 오늘 에베소서 4장 24절에 나온 새 사람을 입는 것입니다. 즉, 말씀으로 새롭게 된 마인드, 새롭게 된 생각, 새롭게 된 마음을 우리가 날마다 입는 것을 에베소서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에 따라 성공, 탁월함, 승리에 대한 다스림, 풍성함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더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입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이든지 진실한 것과 무엇이든지 정직한 것과 무엇이든지 의로운 것과 무엇이든지 순수한 것과 무엇이든지 사랑스러운 것과 무엇이든지 좋은 평판이 있는 것과 덕이 있는 것과 칭찬이 있는 것이 있거든 이런 것들을 곰곰이 생각하라. 더 자세히 말해서는 이러한 생각들, 이러한 사고방식들, 이러한 말씀의 사고방식들로 우리는 우리의 생각을 전환시켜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어떤 일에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어떤 사람 앞에서든지 진실한 것, 정직한 것, 의로운 것, 순수한 것, 사랑스러운 것, 좋은 것, 덕이 있는 것, 칭찬이 되는 것들을 항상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실력이며 우리의 태도이며 우리의 마음에 달려 있다고 하는 오늘의 본문 말씀의 내용입니다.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말씀으로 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지속적으로 변화합니다. 나는 내 자신을 말씀의 사역에 내어드려 내 영에 신성한 진리들이 넘치게 하고 내 마음의 왕국들의 생각들을 받도록 발전합니다. 나는 새로운 사고방식을 가짐으로 내 삶에 하나님의 영광이 더 많이 나타나게 합니다. 말씀은 나에게 성공, 탁월함, 승리, 다스림, 풍성함의 사고방식을 줍니다. 할렐루야. 아멘.